자, 이제 경비업법에 대한 기출문제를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교재 맨 뒤에 보면은 교재 593페이지에 작년도, 즉 2015년도 시행한 기출문제가 있습니다. 이걸 먼저 풀고 그 다음에 또 단원별로 문제를 확인하도록 이렇게 하겠습니다. 자, <clears throat> 기출문제 1번 보세요. 경비업법상 집단 민원 현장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자, 우리가 이 기출문제를 풀면서 특히 경비업법은 말 그대로 경비업법과 청원경찰법이 법조문, 즉 그 법과 각각 경비업법, 그 다음에 경비업법 시행령, 경비업법 시행규칙, 청원경찰법도 마찬가지, 청원경찰법, 청원경찰법 시행령, 시행규칙, 이런 내용, 법조문에 있는 내용들 이외에 뭐 새로운 이론이 없어요. 법조문 중심이에요. 그 법조문 내용을 이해하고 또 필요한 거 외워야 됩니다. 그게 그대로 나는 거니까. 그래서 이건 우리가 좀 이론상 우리가 앞에서 공부한 내용을 눈으로 좀 더 확인해 가면서 같이 비교해서 이해하도록 합시다. 일단 앞에 교재 6페이지에 여러분 교재 이 기본 이론 앞에 6페이지에 집단 민원 현장에 대한 그 설명이 돼 있어요. 물론 이건 법조문이에요. 법조문. 자, 법조문인데 우리 경비업법 제2조에 이제 집단 민원 현장에 관한 것을 이렇게 규정해 놓고 있어요. 자, 이렇게 그대로 이게 그대로 이렇게 나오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그러면은 문제를 봤을 때 1번 행정대집행법에 따라 대집행하는 장소, 그 다음에 특정 시설물 설치와 관련하여 민원이 있는 장소, 주주총회와 관련하여 이해대립이 있어 다툼이 있는 장소, 다 이거 집단 민원 현장에 들어가요. 4. 70명의 사람이 모여있는 국제문화예술 체육행사장. 70명이 아니라 100명이라고. 100명 이상의 사람이 모이는 국제, 문화, 예술, 체육행사장. 이게 집단 민원 현장이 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렇죠? 이런 식으로 법조문에 있는 게 그대로 이렇게 기출문제가 법조문 그대로 갖고 나는 거예요. 법 이론이라는 게 이게 특별한 어떤 경비업법이나 청원경찰법은 이 법 이론이라는 게 뭐 특별하게 형성될 게 없어요. 그래서 법조문 위주로 이해하라, 이런 뜻입니다.
자, 그래서 물론 1번 답 4번이에요. 문제 2번 경비업법 법령상, 경비업 법령상 경비업의 시설 등의 기준에 따라 기계경비업 허가 신청서를 제출하는 법인이 출장소를 서울, 인천, 대전의 세 곳에 두려고 하는 경우에 최종적으로 갖추어야 할 출동 차량은 최소 몇 대인가? 자, 이것도 법조문이거든, 그대로. 자, 여러분 교재 9페이지에 보면은 9페이지에 교재 경표에 가운데표 경비업의 시설 등의 기준 해갖고 이제 시행령 3조에 있는 게 이제 이렇게 경비업 시설 기준이 이제 시설 경비 업무, 호송 경비 업무, 신변 보호 업무, 기계 경비 업무, 특수 경비 업무, 각각 경비 인력, 자본금, 시설, 그 다음에 장비 등 이런 것 등에 대한 내용들이 규정되어 있어요. 이거 외워야 됩니다. 근데 2번 문제는, 작년도 2번 기출문제는 뭐냐? 기계경비업 허가 신청서를 제출하는 법인이 이제 출동 차량, 장비 등에서 출동 차량을 갖추어야 할 게 몇 대냐는 건데, 출동 차량 장비 기준은 출장소별로 출동 차량을 2대 이상 갖춰야 돼요. 기계경비 업무는. 기계경비 업무는 출장소별로 2대 이상의 출동 차량을 갖추어야 한다. 출장소별로 출동 차량 2대 이상. 그럼 이 문제는 출장소가, 자, 기계경비업 허가 신청서를 제출하는 법인이 출장소를 서울, 인천, 대전 세 곳에 두었어. 세 곳에 두려고 해. 이제 이때 최종적으로 갖춰야 할 출동 차량, 출장소가 세 군데니까 이제 세 군데에 각각 2대 이상이니까 6대 이상을 갖추어야 돼. 6대가 답이에요. 그게 답 2번입니다. 이런 식으로 문제가 출제가 됐고, 3번 문제 봅시다. 경비업법상 허가사항에 해당되는 거예요. 이건 단순 암기사항이에요. 경비업 허가는 경비업자의 허가, 이게 허가사항이 경비업 허가 사항이 경비업 허가사항 허가를 받은 법인이 여러분 교재 10페이지에 있는 거예요. 10페이지에 경비업 허가를 받은 법인의 신고사항에 대해서 요것에 대해서 한 거고, 허가를 받은 법인이 다음에 해당하는 경우에는 지방경찰청장에 신고해야 한다 하는 겁니다. 그게 바로 경비업 허가를 받은 법인이 영업을 폐업한 때, 이거는 뭐야? 이렇게 이런 것 등을, 그렇지? 허가한 걸 신고하라. 허가받은 거를. 경비업을 영위하고자 하는 법인은 당연히 허가를 받아야 되는데, 그게 이제 허가받은 법이 영업을 폐업하고 법인이 영업을 휴업하고 임원을 변경하고 다 허가사항이에요. 이것도 허가사항이 되는 것이고, 4번에 경비업의 허가를 받은 법인이 경비 업무를 변경하는 경우는 이것은 허가사항이 아닙니다. 아니, 허가사항 참. 다시, 이거는 경비업의 허가사항에 해당되는 것은 지금 여기서 경비업의 허가를 받은 법인이 경비 업무를 변경하는 경우, 즉 경비업을 영위하고자 하는 경우, 그러니까 허가사항은 경비업 영위하고자 하는 경우, 허가사항, 경비업법상, 허가사항 첫째, 경비업, 이것을 영위하고자 하는 경우, 이게 허가사항이고, 그 다음에 경비 업무를 변경하는 경우, 경비 업무를 변경, 경비 허가받은 법인이 경비업의 허가를 받은 경비업의 허가를 받은, 경비업의 허가를 받은 법인이 경비 업무를 변경하는 경우야.